여름 장마철만 되면 축축한 신발 냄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아침에 분명 깨끗하게 신발을 신었는데 오후만 되면 발 냄새 때문에 괜히 신경 쓰이고 심하면 짝꿍한테 발 냄새로 핀잔까지 듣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. 오늘은 이 냄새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꿀팁들을 탈탈 털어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들만 잘 따라하시면 뽀송뽀송 냄새 1도 없는 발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여름 장마철 신발 냄새 박멸 프로젝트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꿀팁, 냄새의 주범, 세균을 박멸하라. 신발 냄새의 원인은 바로 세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땀이 차고 습한 환경을 세균들이 엄청 좋아하는데요. 이 세균들이 번식하면서 악취를 풍기는 거죠. 그러니까 세균을 잡아야 냄새를 잡을 수 있다는 거. 가장 쉬운 방법은 신발을 깨끗하게 세탁하는 겁니다. 신발 종류에 따라 세탁법이 다르니 세탁 전에 꼭 확인하시고요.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에 돌리기 전에 솔로 흙이나 먼지를 먼저 제거해주는 게 좋아요. 세탁 후에는 햇볕에 바짝 말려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 꿀팁, 습기를 잡아라. 세균이 좋아하는 습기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겠죠? 신발 안에 신문지를 구겨 넣거나 습기 제거제를 넣어두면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. 특히 장마철에는 신발장 안에 제습제를 함께 비치해두면 더욱 좋겠죠? 세 번째 꿀팁, 냄새를 흡수하라. 신발 냄새를 흡수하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. 숯이나 베이킹소다, 녹차 티백을 활용하면 냄새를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숯은 냄새를 흡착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베이킹소다는 탈취 효과가 있어서 신발 안에 뿌려두면 냄새 제거에 도움이 돼요. 녹차 티백은 은은한 향까지 더해줘서 일석이조. 네 번째 꿀팁, 발을 깨끗하게 관리하라. 아무리 신발을 깨끗하게 관리해도 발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겠죠. 발을 깨끗하게 씻고 발가락 사이사이 물기를 꼼꼼하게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 전용 비누나 세정제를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이겠죠? 땀 흡수 양말을 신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 꿀팁, 신발을 번갈아 신어라. 같은 신발을 매일 신는 것보다 여러 켤레의 신발을 번갈아 신는 것이 좋아요. 신발이 젖거나 땀에 젖었을 때 충분히 말릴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하거든요. 신발의 수명도 늘리고 냄새도 예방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? 이 방법들만 잘 실천하시면 올여름 뽀송뽀송하고 냄새 없는 발로 자신있게 다니실 수 있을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